네, 안녕하세요. 5월 8일 비트코인 관점입니다. 어제 중요하게 보셔야 된다고 말씀드렸던 요 라인 28,700과 29,100 위에서 하느냐 아래에서 하느냐에 따라서 방향성이 좀 정해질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요 아래에서 마감을 하게 되었고, 일봉상 지금 현재 22평 아래에서 마감을 하게 됐는데, 지금 현재 구간에서의 일봉상 22평은 그렇게 신뢰도가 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지금 22평을 전후로 해서 이렇게 이평이 씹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뭐 어떤 지지나 저항에 대한 영향력보다는 지금 단기 현 추세를 그냥 알아볼 정도로만 보시면 될, 22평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문제는 이제 아이케나시 이제 음봉으로 마감했다는 거, 이 부분이 마감, 음봉은 연속성을 띈다. 적어도 오늘 하루 정도는 음봉 마감을 할 수가 있다. 하루 정도 확정이 되었기 때문에 하루 정도는 약세장, 최소 하루 정도는 약세장으로 흘러갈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울러 지금 반등한 자리는 어제 저점을 찍었던 데에서 지금 쌍바닥 형태로 일단 반등은 나왔어요. 반등은 나왔고, 1시간 차트상 이렇게 약하게 상승 divergence가 걸렸는데, divergence 보실 때 좀 참고를 해야 될 부분이 이 중심선 50선이죠. 이 중심선 과매도 구간에서 이 중심선을 넘어갔다 올라오는 이 부분에 있어 가지고는 divergence의 어떤 그런 신뢰도가 좀 약하다라고 이래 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Divergence, 가장 신뢰도 있는 divergence는 과매도 구간에서도 한 80선까지 내려갔다가 50선을 상회하지 않고 이 과매도 구간까지 다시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이런 모양의 divergence가 상당히 신뢰도가 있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1시간 차트상의 상승 divergence는 뭐 굳이 말하자고 하면은 divergence긴 하지만 좀 약하다. 그래서 뭐 이렇게 뭐 내려올 때 더군다나 또 긴 또 장대 음봉으로 또 이렇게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가 바닥이다. 쌍바닥 개념의 어떤 그런 관점과 이 삼각수렴의 이제 수렴 하단부의 어떤 지지력만으로는 진입할 근거가 좀 부족하지 않았나. 거래량 자체도 일단 내려오면서 어떤 거래량이 또 증가하고 있는 이런 모양새여서 진입을 타점 매매로 진입을 하기에는 적절하지 않았다라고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자, 그러면 지금 상황에서 어떻게 되느냐. 추가적으로 일단은 요 삼각수렴의 하단 부분을 이탈하게 된다면 첫 번째로 지켜줘야 될 부분이 28,700에서 800, 27,277에서 288 요 라인이 지금 요 매물대 영역인데, 이 부분에서 지지를 일단 해줘야 되고, 277에서 278은 일봉 62평이 지금 자리하는 곳인데, 요 부분이 지금 27846 뭐 이렇게 되는데, 이제 캔들이 조금 내려오면 약간 밀리는 경향이 있겠죠. 그래서 277에서 278 요 부분에서 지지를 한 번쯤은 받지 않겠나라는 어떤 그런 생각이 있는데, 만약에 여기까지 밀린다고 하면 일봉상 볼벤 하단 272, 272죠. 요것도 이제 가격이 내려오면 조금 밀립니다. 그래서 뭐 271에서 272, 이평이라든가 이런 볼벤이라든가 이런 거는 절대적 매물대가 아니다 보니까 어느 정도의 일반적인 매물대보다는 탄력성이 조금 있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좀 소프트하다라고 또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여기서 탁 지지를 받느냐가 아니고, 여기에서 이제 이게 눌리면서 여기 이탈될 수는 있어요. 이탈되지만 종가 마감을 꼬리 달고 올라와서 위에서 하면 지지를 받았다라고 보시면 돼요. 일단은 지지를 받을 수 있는 영향력이 있다. 이건 또 더군다나 또 매물대도 있고 하니까 롱 타점을 아마 노려보실 분들은 요런 자리에서 어떤 divergence라든가 요런 부분을 이제 종합해서 한번 노려볼 만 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탈된다면 아직까지 27,200, 여기는 또 우리 헤드앤숄더에 또 말씀을 드렸던 넥라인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이 또 공교롭게도 겹칩니다. 그럼 어찌되었든 바로 빅숏으로 가는 상황은 없을 것 같다. 지지력이 좀 많은데 아직까지 지금 있기 때문에 이탈을 한다 하더라도 바로 이렇게 크게 빠질 것 같지는 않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또 4시간 차트상 또 보면은 또 이게 divergence가 아니죠. Divergence는 과매도 구간에 들어와야 divergence라고 인정이 됩니다. 과매도 구간에 들어와야. 모양새는 divergence죠. 지금 가격은 좀 내려왔는데 일단은 지표상 이전 저점보다는 위에 있으니까 divergence라 볼 수 있는데, 이거는 divergence라고 이해를 하시면 안 되고, 항상 divergence는 과매도 밑으로 내려와서 형성되는 거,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형성되는 게 divergence라고 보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어제 저는 자, 여기 지금 이 채널은 이제 신뢰도가 없죠. 깨지고 retest 이제 내려왔는 거기 때문에 차후에 이제 발생되는 부분에 있어 가지고 거리감이 있기 때문에 조금 이거는 제가 지금부터 삭제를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삭제를 하고, 어제 녹화 중에 제가 여기서 오름숏으로 진입을 했다. 오름숏으로 진입을 하고 진입하자마자 내려가길래 손절은 직전에 고점 바로 요 꼬리에 달겠다라고 제가 어제 말씀을 드렸고, 어제 제가 진입 근거는 이거를 ABC로 보고 여기서 이제 제가 숏이 못 들어갔으니까 오름숏으로 접근을 해보자. 올라오면은 15분 봉이기는 하나 이런 헤드앤숄더의 캔들 패턴도 나오고 해서 여기서 진입한 어떤 그런 근거였었는데, 이 상황에서 이제 287을 바로 이탈을 하면 head and shoulder 확정이겠죠. 넥라인 이탈이니까. 근데 27,100, 28,700에서 중요 가격대에서 또 이렇게 또 반등을 해서 저는 어제 여기서 이제 약손절 말씀드렸듯이 올라오면 그냥 물량도 적고 손절도 짧고 해서 그냥 약손절 하겠다라고 해서 여기서는 일단은 약손절이 나갔습니다. 약손절 평단이 28,900이었는데 50틱 손절인데, 저는 숏 칠 때는 좀 배율을 좀 낮게 해요. 한 15배, 롱 칠 때는 한 20배, 뭐 30배 이래 하는데, 일단은 약손절이 나갔고, 녹화 다 끝내고 퇴근하는 과정에서 여기 또 29,100을 돌파를 시도를 했는데 윗꼬리 달고 이렇게 또 빠지는 모습이 또 이렇게 또 보여서 이때 모양에서는 지금 아래 꼬리가 달려서 그렇지 또 장대 음봉으로 빠졌어요. 빠지고 단기 상승 추세죠. 요 추세선을 지켰지만 만약에 반등을 한다면 한번 다시 좀 더 시도해 볼 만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요 구간이 이제 어제 보시면은 4시간 이평에서 지속적으로 4시간 22평에서 계속 지속적으로 밀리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또 올라온다면 한 번 더 저항을 받지 않겠나라는 어떤 그런 생각에 요거는 이제 오름숏으로 피보나치 진입 근거는 또 15분상 보면 이게 오토 트렌드라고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렸었는데, 올라왔지만 꼬리 달고 내려왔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 직전에 저점을 내려오면서 얘가 이탈을 했어요. 그러면 다우 이론상 반등을 한다 하더라도 이 고점을 넘기기가 힘들겠죠. 저점이 내려오면 고점이 내려오고 고점이 내려오면 저점이 내려갈 수 있는 확률이 높은 게 이 다우 이론상 어떤 숏에 대한 어떤 그런 관점이 단타만이라도 접근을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근거가 돼 가지고 오름숏을 취해야 되겠다. 요거 깨지는 거 보고 요 저점 깨지는 거 보고 반등을 한다면 오름숏을 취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피보나치 618과 786을 걸었었는데 이거 두 개 딱 체결되고 그때부터 하락이 시작이 됐습니다. 운이 좋게도 그렇게 시작이 됐고, 그래서 제 평단은 지금 현재 여기입니다. 여기인데 손절은 당연히 꼬리겠죠. 손절도 상당히 짧았습니다. 어떻게 타점이 좀 잘 맞아 가지고 손절도 좀 짧고 해서 좀 푸근하게 잤습니다. 이제 대신에 이제 28,700 라인에서 이제 지속적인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28,700 좀 여위에서 한 30 라인에서 25% 지정가 매도를 걸어 놓고 잤어요. 자고 일어나니까 출근 중에 이렇게 지금 하락이 나왔는데 차 안에서 장대 음봉 나오는 거 보고 꼬리 달고 말아 올리길래 이쯤에서 또 한 25% 정도 정리를 했습니다.
요거는 이제 진입하고 28,735네요. 여기 이제 지정가 25% 매도 걸어 놓고 올라올 때 꼬리 달고 올라올 때 또 25% 정리하고, 저는 일단 매매를 일단은 어떤 이러한 다우 이론적의 어떤 그런 근거로 인해 가지고 접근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제 제가 설명을 드리는 과정에서 어제 조금 어떤 매매 종류라고 이야기하기보다는 어떤 매매 방식이죠. 매매법은 수백 가지 수천 가지가 있겠죠. 매매의 어떤 그런 방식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리다가 지금 눌림목 매매에 있어 가지고 제가 이거를 설명을 못 드린, 추세가 이제 확장 발산이 될 시, 또는 돌파 매매라든가 이런 게 이제 놓쳤을 시에 이후에 제가 한 번씩 톡방에다가 반등의 숏, 눌림의 롱이라고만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제 예전에 앞전에 잠깐 설명을 했지만 이거는 사실상 확산이 되고 나서 이제 뭐 피보나치 꺼놓고 뭐 38이니 뭐 0.5니 이렇게 해서 이제 기다리기가 상당히 애매합니다. 이럴 때는 이제 이평선에서 진입해서 따라 타면 돼요. 추세가 발산될 때는 5분봉, 15분봉 이평이 계속 밀려가지고 이래 빠지거나 아니면 이평을 타고 계속 상승하거나 이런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추세를 못 탔다 라고 하면은 최소한 이평을 키놓고 반등에 이평에서 이제 진입하는 것도 추세에 이제 따라 탈 수 있는 어떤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보통 추세가 이제 크게 빠지면 15분 봉에 이제 7이평이죠. 7이평 또는 22평에서 이제 타면 되고, 만약에 얘가 반등한 위치가 좀 강력하게 반등할 만한 위치였다, 뭐 강한 매물대라든가 반등할 때의 어떤 거래량이 이제 폭발적으로 증가했다든가 하면 시간 프레임을 1시간이나 <clears throat> 1시간이나 또는 뭐 4시간 뭐 이렇게 이제 하고 보면 되는데, 추세가 터졌을 때 4시간까지 간다고 하면 반등이 엄청나게 온 거기 때문에 4시간까지는 보지 마시고 보통 15분 봉이 제일 낫습니다. 추세 발산되면. 그래서 이제 보통 1차 진입, 7이평이 1차 진입, 2차 진입 이렇게 하죠. 만약에 더 올라가면 이제 손절 나가는 거고, 또는 보수적으로 접근하실 분들은 1시간 차트 키놓고 뭐 이렇게 접근을 하셔도 되고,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이제 다우 이론 매매라고 이것도 설명 안 했었는데 어제 제가 들어간 관점이죠. 요런 관점. 15분 봉상. 이것도 시간 프레임이 높으면 높을수록 신뢰도가 높아요. 고점은 올렸는데 얘가 저점을 올리면서 이 고점을 상회를 했지만, 그러면은 이 다음에도 내려올 때 이 저점을 안 깨는 이 무빙이 나와야 되는데, 이게 이제 직전에 저점을 이탈을 함과 동시에 예상을 해볼 수 있는 게 직전에 저점이 낮아졌기 때문에 이 고점을 높일 확률이 낮아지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접근하는 방식, 이게 이제 오름숏입니다. 이것도 오름숏. 여기에서 만약에 확인 매매로 하이켄아시 음봉 보고 들어가겠다고 하면은 사실상 좀 불안하죠. 왜냐면은 횡보성일 수도 있고, 그죠? 이게 변곡점이라고 확신을 들 수가 없잖아요. 하기 때문에 확인매보다는 이럴 때는 오름숏으로 대응하는 게 맞습니다. 다행히 뭐 운 좋게 이제 두 개 그런데 두 개 다 체결되고 이래 또 바로 내려와 줘서 일단 뭐 운 좋게 수익을 볼 수 있었는데, 아무튼 오늘 지금 현재 차트상 좀 약세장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다. 단 여기 28,700을 다시 빠르게 올려서 4시간 종가 마감한다면 또 어떻게 될지 몰라요. 또 이렇게 또 횡보 타다가 또 보합세로 일단 또 이렇게 진행될 수가 있고, 저는 일단은 여기서 25%, 여기서 25% 익절하고 손절은 여기다 그렇습니다. 하락 추세가 시작되는 요 시점, 만약에 얘가 반등이 좋아가지고 이거를 상회하게 된다면 깊은 하락 장대 음봉을 장대 양봉으로 상승 장악을 하는 캔들이나 4시간 차트상 이 다 말아 올리면은 하락 장악을 장대 음봉을 상승 장악으로 마감하면 상승의 힘이 실리겠죠. 오히려 더 이때는 상승의 힘이 실리기 때문에 눌림목에 롱 관점으로 접근을 해야 돼요. 이까지 만약에 올라와서 종가 마감을 한다면 1시까지. 그게 아닌 이상 하방에 무게가 실린다. 지금 이평 형태를 보시더라도 일봉 차트를 제외하고 일봉 차트를 제외하고 다 역배열입니다. 4시간 차트는 역배열이 이제 막 시작이 되었죠. 빠르게 말아 올리지 못한다면 이평이 밀릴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런 부분은 참고하시고, 1시간 차트는 이제 볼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벌어지고 있고, 4시간 차트 벌어지면 좀 문제가 좀 심각해집니다. 추세가 지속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다. 4시간 차트상 이평이 벌어지면 추세가 연달아 발생이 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롱은 되도록이면 보수적으로 접근을 하시고, 만약에 더 빠져가지고 뭐 27,800이나 이런 라인에서 반등이 나올 수는 있겠지만 길게 가져간다는 생각은 하지 말고, 여기서 만약에 와서 반등이 나와주면은 이 수렴 하단 부분에서 retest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쪽에서 이제 짧게 정리를 하시든가 아니면 뭐 반익 반본이라든가 뭐 그런 전략을 하십시오. 롱은 손절이 짧아야 됩니다. 최대한 좋은 타점을 기다리시고 진입을 하실 때는 항상 세 가지 이상의 근거가 있을 때만 그렇게 진입을 하시기 바랍니다. 예, 녹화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